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새 날을 주셨으니 새 은혜도 더하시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예수님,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와 같은 날처럼 보이지만 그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또 힘을 내고 또 소망을 가지고 또 주님을 붙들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을 지내며 우리 곁에 계신 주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르심을 들을 수 있는 귀와 마음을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족하고 세상 힘들고 연약하여 어두울 때가 있을 수 있지만 어제와 다른 새로운 은혜를 더하시는 주님이 우리 주님 되심을 믿는 믿음이 오늘 우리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사도행전 11장입니다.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베드로처럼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자기 이야기를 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11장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10장에 보면 베드로는 가이사랴시에 있는 고넬료라고 하는 로마 백부장의 집을 방문합니다. 거기서 고넬료와 그 가족들과 친구들이 모인 그곳에서 은혜로운 일이 있었는데 말씀을 전할 때 예수를 믿고 성령이 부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예루살렘 교회에 돌아오니 이제 유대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이 베드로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즉 이방인을 만나고 이방인과 일하고 이방인들과 지내다가 왔다라고 비판합니다.
이게 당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아왔고 그게 맞다고 믿었고 또 그걸 잘 지켰습니다. 신명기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 있던 가나안인들과 언약을 맺지도 말고 혼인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실천사항으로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전해진 실천사항이 돼가지고 이방인들은 같이 앉지도 이야기하지도 음식을 먹지도 못하는 그런 것을 지켜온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어도 하루아침에 달라지지 않는 거죠. 베드로가 이 일을 설명합니다. 내가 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깨끗하고 더러운 것은 하나님이 판단하지 우리가 이방인이다 아니다 가릴 게 아니다라는 음성을 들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고넬료라는 사람도 그 이방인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를 찾기 위해 사람을 보냈다. 그리고 내가 직접 만나서 말을 시작할 때 우리가 받았던 그 세례, 오늘 읽은 것처럼 요한의 물세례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그 말씀이 거기에 이루어졌다. 너희도 믿어서 성령을 알지? 그 사람들에게 그 일이 이루어졌다. 이 사건은 베드로를 바꿨습니다. 고넬료 집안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누구들도요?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사람들, 유대인이면서 예수를 믿었던 그 사람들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은 베드로로 하여금 가지 않던 길, 하지 않던 일을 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성령은 아닐 거라고 생각할 때, 그저 여기까지고 싫다고 생각할 때 베드로와 고넬료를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성령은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을 믿게 하고 예수를 따르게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걸 통해서 예루살렘 온 교회를 바꾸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변화시키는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처럼 성령을 간구하고 성령을 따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에게 항상 있는 질문입니다. 왜 예수를 믿는데? 근데 아멘도 되고 감동도 되는데 왜 변화하지 않을까? 왜 예수를 따르는데 지난주 예배나 이번 주 예배나 다음 주 예배나 똑같을까? 예수를 오래 믿고 그리고 그 기간이 쌓여가면 쌓여서 더 넓어져야 되는데, 더 은혜로워야 되는데, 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왜 그렇지 못할까? 베드로처럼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길 원합니다. 성령을 찾고 따르길 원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우리를 변화로 부르실 때 우리가 그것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동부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께서 자기 교회 일을 말씀하셨던 것을 들은 일이 있습니다. 아프리카로 단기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 분 집사님을 같이 가자고 강권했습니다. 이 남자 집사님은 아내를 따라 교회 다니고 교회도 어떻게 핑계만 대면 잘 빠지려고 하고 그 이제 목회에 참여하는 거를 힘들어하던 분이었습니다. 이분에게 이 아프리카로 가는 단기 선교를 같이 가자고 한 겁니다. 이분이 머뭇머뭇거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담배를 피는 분인데 그렇게 2주씩 견딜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일부러 이 목사님은 이분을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 당신이 사진 찍는 걸 좋아하지 않느냐, 잘하지 않느냐, 아프리카를 가서 우리 활동도 사진 찍어주고 아프리카 자연환경도 좋은 작품을 만들어라. 같이 갔습니다. 이분은 담배를 참을 수 있을까가 걱정이었어요. 이분은 내가 선교에 참여할 정도로 믿음이 있는가가 문제였어요. 그런데 선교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 예수님의 부르심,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일하시는 일을 보고 겪으면서 선교가 내 선교가 되고 선교에 헌신하는 분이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베드로처럼 성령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부르실 때 응답하고 내가 어색하고 내가 힘든 일이고 내가 안 하던 일에 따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바꾸실 것입니다. 모르던 일을 예수 안에서 알게 될 거고요. 관심 없던 일이 내 관심, 내 일이 내 사람이 될 것이고요. 바빠서 못하던 그런 많은 일들이 이 일을 하느라고 바빠지는 사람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데 예수님 이후에 성령님과 함께 그 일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고넬료도 성령을 겪으며 달라졌습니다. 온 교회가 이 성령의 이야기를 내 이야기로 받을 때 더 넓어지고 더 은혜로워지고 새로 결심할 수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성령을 기다리고 성령에 순종하고 성령이 바꾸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예수를 믿고 살아갔고 우리도 그렇게 예수를 믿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느낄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결심할 수 있는 시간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를 닮아 알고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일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사도행전 12장 말씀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